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소식도 답답한데 이젠 아예 단식, 가장의 삶을 외면하는 이공삼공 남성들, 직업, 집 다 있어도 연애 시큰 등 심각한 성비 불균형에 이공삼공 여성들도 한숨. 최근 이공삼공 남성들의 연애 무관심 수위가 임계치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다. 단순히 소극적인 태도를 넘어 아예 관심조차 끄는 듯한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다. 특히 연애에 무관심한 이유가 경제적인 문제가 아닌 성향 변화에 기인하고 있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더해지고 있다. 경제적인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데 반해 한번 바뀐 성향은 다시 바뀌기 어렵기 때문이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자들이 연애를, 결혼을 기피하게 된 원인과 결과 전부 다가 돈 때문은 아니지만 경제적인 문제가 젊은 남자들이 연애를 포기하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인데 그걸 왜 쏙 빼먹어요?
거의 다가 돈 때문이죠. 맞아야 되겠다.
기사 제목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그저 이공삼공 젊은 남자 탓하려고 하는 불순한 의도가 보이는데
정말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소극적인 초식남 넘어 무관심 단식남 된 이공삼공 남성들, 극한의 개인화가 낳은 불치병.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인구보건복지협회가 발표한 청년의 연애와 결혼 그리고 성인식조사 통계에 따르면 연애 경험이 없거나 비연애 남성은 전체의 칠십 점 삼 퍼센트에 달했다. 그중에 자발적인 비연애 비율은 육십 퍼센트가 넘었다. 남성 열 명 중 여섯 명이 연애에 관심조차 갖지 않고 있다는 의미와 일맥상통하다 라면서 남자들은 연애에 관심 없다, 소개팅 원하는 건 여자들밖에 없다 이러고 있는데,
그 이유를 진짜 모릅니까?
서울시파 나는 솔로 행사에서 스물세 쌍 커플 탄생, 커플 매칭률 사십육 퍼센트. 기사 제목은 어그로니까 넘어가고요. 중요한 부분 여기죠. 특히 여성 신청자 이천오백팔십팔 명, 남성 신청자 구백팔십 명으로 전체 성별 비율이 여성 칠십이 퍼센트, 남성 이십팔 퍼센트로 여성 참여가 두드러졌다. 그리고 미혼 여성 결혼 긍정응답 오십 퍼센트 돌파, 청년 세대 결혼 의향 증가라는 기사까지 전부 다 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자들이 결혼에 안 달랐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나니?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젊을 때 생각해봐봐. 이십 대 때 그 얼마나 욕구가 강합니까? 남자들 여자 못 만나서 안달 났었잖아. 어떻게 하면 저 여자 꼬실까? 그 궁리만 했었는데 그게 세대가 변했다고 저렇게 바뀌는 거겠습니까? 본능이에요, 본능. 이걸 바꿀 수 없는 그 무언가라니까.
근데 남자들이 그걸 억누르고 있다잖아.
도시대?
그리고 이상한 게 예전에 언니 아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삼십 살 전에 결혼하면 안 된다. 결혼은 늦을수록 좋은 거다. 결혼은 미친 짓이다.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고요.
주변의 언니 아들이었잖아.
그리고
결혼은 여자가 해주는 거다. 내가 남자를 만나주는 거다.
해서 나온 말이 뭡니까?
내무부 장관과 애를 내가 낳아준다는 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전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은 아니라는 거잖아.
남자들이 그 무궁무진한 욕구를 억제하면서까지 연애와 결혼을 참고 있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언니 아들이 지금 결혼하고 싶어서 안달 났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런데 이런 건 여자가 왜 더 안달 났는지 그렇게 찾는 것보다는 왜 남자들이 연애를 기피하고 결혼을 거부하고 있는지 생각해보시면 빠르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새 단칸방에서 이불 한 벌 가지고 결혼하자 그러면 여자들 도망가? 나 거지 아니고 모아둔 돈도 꽤 있는데 감성은 그런 감성 좋아하거든 이라는 게시물이 있는데 이건 무슨 뜻인지 이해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나니?
왜냐하면 저 남자가 왜 저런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를 하려면 밑바닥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큰 성공은 아니더라도 작은 성공까지는 깨달음으로 올라가 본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도파민의 역치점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높은 사람이잖아.
처음부터 아파트에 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아파트 이하에 사는 거는 감히 상상도 못한다니까. 그래서 오마카세, 호캉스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참다가 하는 겁니다. 왜?
그거보다 좋은 건 별로 없으니까.
호텔 한 번 가본 사람, 두 번 가본 사람이 모텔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캡슐 호텔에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의 글이잖아, 이거는.
그리고 가정교육도 여기에 해당되는 이야기거든요.
나니?
왜냐하면 성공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난, 굶주림 없이 사는 이 삶에 대한 거는 겪어보지 못하면 절대로 교육을 안 된다니까.
백날 이야기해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그런데 처음부터 아파트에 사는 게 아니고 원룸, 이불 한 장 가지고 시작하면 모든 게 경험으로 해결된다는 거야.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 저 남자는.
理解できますか? 근데 뭐 이거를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이 많더라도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댓글을 보시면 이해를 하려고 해도 짜증이 밀려오는 댓글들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사람 시험대에 올려놓고 흔들어대며 거기서 만족을 얻는다는 발상 자체가 스스로 증명할 능력이 없는 자의 초라한 정신승리.
이라는데 이게 뭔 말이냐 하면
단칸방에서는 죽어도 살기 싫다 이런 말 유행 좀 시키지 마라.
라고 대놓고 말하고 싶지만 그렇게 말하면 속물적이어 보이니까 난 돈 안 밝히는 여자이고 싶으니까 남자의 말실수를 하나 물고 늘어지는 거죠. 이거 언니 아들이 자주 써먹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뭡니까? 뾰루통하게 있으면은 남자친구가 뭐라고 하죠? 어, 뽕뽕아 미안해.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쁠까?
뭐가 미안한데?
아, 뭐뭐 때문에 미안한 것 같아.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거야?
미안할 짓을 하지 말아야지.
다시는 안 그럴게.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이 무한의 메비우스 굴레, 그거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언니 아들한테 많이 당해보셨죠?
진짜 돈 없어서 그런 거면 괜찮은데 돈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자 개념녀인지 테스트하려고 그런 소리 꺼내면 커뮤남인가 싶어서 진짜 정 싹 떨어짐. 그게 사랑이기는. 진짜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 고생 안 시키고 싶은 게 사랑 아니냐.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진짜로 어이없는 댓글들이 많죠.
그냥 돈 좋아한다 하면 될 것 가지고 사랑은 뭐 아낌없이 주는 거라 말도 안 되는 핑계나 덕지덕지 이유로 만들어가고 있고,
저게 논리적입니까?
맞아야 되.
그냥 웃긴 이야기들이잖아.
결국엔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뭐야?
단칸방에서는 죽어도 못 살겠다는 이야기잖아.
그걸 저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거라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저런 게 싫은 거야. 왜 단칸방에서 시작하면 안 됩니까? 부동산 가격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시기에 굳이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이유는 뭐야? 삼억, 칠억, 십오억 이렇게 빚내가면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이 풍습이 이해가 안 되는 거지.
도시
아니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에서 결혼할 때 집이 필요한 나라는 K로 시작하는 그 나라밖에 없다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보십시오.
시댁이 너무 가난해서 이혼하고 싶어. 이 정도일 줄 몰랐어. 남편이 자세히 말하는 걸 피했고 내가 대충 넉넉치 않은 건 짐작했지만 결혼하고 나니까 적나라하게 느껴져. 정말 우리 부모님께 불효하는 기분이 들어. 남편이랑 나는 사이가 좋은데 점점 시댁 이야기 나오면 남편은 눈치 보고 나는 기분이 안 좋아져. 내가 이런 대접받고 결혼 생활을 한다는 게 사실 너무 억울한 생각도 들고 엄마가 말릴 때 들을 것.
이라는 게시물인데 이야기 보니까 시댁에 해줘야 되는 게 있어서 용돈 드려야 돼서 시댁이 미운 게 아니고 그냥 시댁이 아무것도 못해줘서 우리 부모님처럼 사치스럽게 살지 못해서 이혼하고 싶다 이러고 있는 건데
마지데스까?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남자를 정말 사랑하지만 그래서 결혼했지만 돈 때문에 후회하고 있다잖아. 마지막에 뭐라고 했습니까?
엄마가 말릴 때 들을 것.
이러고 있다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아니 시댁에 도움 못 받는 게 그렇게 큰 무엇인가예요? 그냥 단칸방에서 시작하면 안 됩니까?
아니 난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그거 아세요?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여성분을 만나서 뭔가를 할 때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데이트 비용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듭니다. 무슨 오마카세를 월급 삼백, 사백 받는 사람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생일 때 이벤트 때 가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없다니까.
호텔요? 나는 아직도 내 돈 주고 가본 적이 없다니까.
이게 정상이라니깐요.
그리고 결혼 비용도 많이 들고 결혼할 때 비용도 많이 들고 결혼하기 전에 비용도 많이 들고 결혼하고 나서 비용도 너무 많이 들잖아. 그리고 결혼할 때 아파트 사야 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진짜 K로 시작하는 그 나라밖에 없다니까.
그리고 남자가 무조건 차 있어야 되는 나라가 어디 있냐고. 아니 미국같이 땅덩어리가 넓어서 차가 필요한 나라는 제외하고 대중교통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나라 중에 남자가 차 없다고 까이는 나라가 있습니까?
물론 그런 여자들이 있겠죠.
어느 나라든지 그저 그런 사치스러운 거 좋아하는 여자는 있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비율 문제잖아.
독일 같은 데서 생각해 보십시오. 연인끼리 만나면 그냥 공원에 앉아서 캔커피, 캔맥주, 음료수 하나 들고 한두 시간 이야기하다가 걷다가 헤어지는 경우가 파다하다니까. 일본 보세요. 남자 집하고 여자 집 중간에서 만나서 거기서 헤어지는 게 기본이잖아.
그런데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에서는요.
한 시간 반 거리인데 남자가 차 있는데 안 데리러 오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잖아. 많이 당해보셨잖아.
그러니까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에서의 기본 이 역치점이 너무 높다니까. 여기 게시물도 보세요. 남자집 쪽에서 월 얼마씩 부모님한테 용돈 드려야 되는 상황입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모시고 삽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남편 집에서 결혼할 때 도움을 못 받아서, 그리고 현재 명절 때 친정에서는 선물 가지고 오는데 시댁에서는 선물을 똑같이 교환을 못해서 후회스럽다, 짜증난다 이러고 있잖아.
어이가 없네.
그리고 여기 게시글 보십시오.
구독, 최근 주선해주면서 소개팅만 해주다가 여자 리스트가 부족해서 여기서 여자들 주선 좀 해줬었는데 결과가 충격적이다. 눈 높거나 까다롭거나 안 맞겠으면 처음부터 소개를 안 해주는데 이상형까지 맞춰줬는데도 너무하다. 팔십 명 정도가 신청해서 열 명은 소개풀이 없었고 육십 명은 너무해서 거르고 열 명 남아서 주선되고 실제 만난 사람은 세 명, 한 명만 커플 탄생. 현실 소개팅도 비율은 크게 다르진 않아서 앱이니까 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더 문제는 자기가 눈 높고 까다로운지를 몰라. 이러니까 다들 미혼 천지다. 주제 파악하고 잘해도 결혼 잘 시켜주는데 옛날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었는데 너무해.
라는 게시물이 보이십니까? 블라인드에 중매쟁이 아줌마가 있어요. 근데 이 아줌마가 블라인드에서 중매를 해보니까 어지럽다는 거야.
누구 때문에 어지럽다고요?
요즘 자칭 결혼 적령 호소기에 있는 삼십 대 언니 아들 소개해주니까 어지럽단 말입니다.
왜 어지럽다고요?
눈이 높아도 너무 높다잖아. 팔십 명 정도 신청해서 만난 사람은 세 명밖에 안 되고 커플 된 사람은 한 명밖에 없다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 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가 눈높이가 얼마나 높은지 까다로운지를 인지조차 못하고 있다잖아.
현실이 저렇다니까요, 여러분들.
이러니까 남자들이 연애를 안 하지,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런데 뭐라고요? 경제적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그럼 뭐가 문제인데요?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 남자가 돈이 부담돼서 그러는 게 아니면, 연애를 못하겠다는 게 아니면 도대체 뭐가 중요한 겁니까? 이건 마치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연애시장의 문제에서 돈이 큰 문제를 차지하는 게 아니라고 이공삼공 젊은 남자들 마인드가 문제라고 떠넘기는 것 같잖아.
왜 그러시는 겁니까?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